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외도 여풍당당
당당하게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의 해법 있는 바람주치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람주치의. 이게 왜 바람주치의냐면 바람, 어, 배우자 바람을 가지고 이제 주변에 상담을 하다 보면 치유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아, 네.
이 치유는 사실 큰 의미가 없어.
네.
치유해가지고 뭐 어쩔 건데.
음, 음,
지금은 전쟁 상황이고 분란 상황이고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에서 왜 치유를 하냐 말이에요. 지금 대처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얘기예요.
음, 음.
치유보단 치료. 이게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치료.
아, 치료.
바람 치료사가 없어, 우리나라에. <laughs> 바람 치유사는 많은데.
<laughs>
아니, 그 몸을 고치는 거는 의학은 고도로 발달돼가지고 의료산업은 의사들 처우도 높고 굉장히 고도로 발달돼 있고 그쪽은 또 가면 대부분 고치잖아요.
음, 그렇죠.
불치병이 아닌 이상은.
네.
이 바람 이거 해결해 주는 데가 없어요.
음, 음.
단언컨대 거의 없습니다. 그냥 내려놓으라 그러고 거꾸로 조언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려, 왜 내려놓냐고.
내려놓으라. <laughs> 무엇을 내려?
아니 무슨, 아니 뭐 스님들이나 있어. 그런 분들이 뭐 내려놓으라 그러고 자꾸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사실은.
<laughs> 음,
물론 그 의미는 있지. 내려놓는 거. 나중에 이혼을 했거나 아예 사태가 그냥 끝난 거야. 아니면 제자리로 돌아왔는데 확실히 돌아왔는데 내 마음이 너무 아직도 고통스러워.
그렇죠. 네.
이럴 때 하는 게 치유고요.
음, 음, 음.
지금은 치료하는 상황, 치료하는 상황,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지.
그렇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얘기예요.
치유는 이제 상황을 더 이상 해결할 것이 없고 내 마음만 진정시키면 될 때, 그때 이제 내 마음 다독이는 거고, 지금은 해결해야 할 상황이 눈앞에 놓여 있는데 여기서 내가 혼자 기도한다고 뭐가 해결되진 않죠.
음, 그렇죠. 남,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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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심지어 저 뭐 상담하다 보면 예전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지만 그 복상사로 남편이 죽은 적도 있는데 복상사로 남편이 죽었거나 이런 경우 이미 <laughs> 복상했어.
복상사가 뭐죠? <laughs> 모르는 척.
어, 배 위에. 아, 뭘 모르는 척이야. 배 위에서 죽는 거 있어.
네.
어, 흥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복상사로 죽었는데 이런 경우는 치유가 맞죠. 이제 치료할 건 없잖아?
음.
<laughs> 배우자가 없는데 뭐 의미가 없죠.
음. 아, <laughs> 배우자가 없어졌으니까.
아니 저기 또 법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이제 조변님 이제 전문이시니까 어떤 무슨 형사사건에 연루됐는데 이 사람이 자살했어.
네. 네. 어.
그러면 끝나, 끝나는 거잖아요.
소송이 다 끝나는 거죠. 네.
그죠? 공, 공소권 없어.
우리 뭐 박원순 그 시장 사건에서 보듯이.
그때도 그렇지.
네.
끝나잖아. 이게 사실은 뭐 성희롱이냐 성추행이냐 이거 밝혀내야 되는데 법적으로 끝났잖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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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피의자가 죽어버렸기 때문에.
네. 그렇죠.
치유라는 거는 불가능할 때 아예 이게 끝나서 가정이 완전 해체됐거나 도, 완전 돌아왔거나 이때 하는 거란 얘기죠.
음, 음. 네.
근데 지금 한창 이걸 대처해가지고 이 사람을 제자리로 돌려놓든지 내가 이혼하더라도 내가 유리하게 이혼하든지 뭔가를 대처해야 될 상황에서 자꾸 치유하시라 내려놓으시라.
네. 음, 음. <laughs> 나 <laughs> 짊어짐.
내려놓는 게 아니라 짊어져야 되는 거지. 짊어, 짊어짐과 내려놓음이 짊어지고 이걸 헤쳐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재밌다. 네.
그런 짊어짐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해보고자 합니다. 이거 서론이 갑자기 또 길어졌네.
어.
시즌, 시즌 투에서 했던 서론이.
아, 너무 좋은 서론이었어요. 네. <laughs>
오늘은 그랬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그럼 짊어지면 어떻게 해결하냐. 자, 맹폭격만이 바람을 잡을 수 있다.
음. 아,
맹폭격. 이게 이제 전쟁에 비유하는 거지.
네.
바람은 전쟁이다.
그렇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그렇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겨야 된다.
네.
전쟁은.
네.
전쟁에서 불법이 어디 있어? <laughs> 전쟁에서 무조건 이기는 거야.
어,
그죠? 그래서 전쟁은 무슨 전이냐? 모든 사람이 다 합쳐져서 하는 거, 세 글자. 무슨 전입니까? 아, 그렇죠.
총력전? 네.
총력전이야. 역시.
<laughs>
역시 조변님의 이 센스. 총력전. 찔끔찔끔 하다가 더 얻어맞는다.
어, 그렇죠.
찔끔찔끔. 그래서 전쟁은 손자병법에도 그런 얘기가 있듯이 이겨놓고 하는 거다. 이겨놓고 하는 건 뭐야?
네.
내가 절대적으로 화력이 우세할 때 하는 게 전쟁이에요.
음,
막상 막 할 땐 절대 전쟁하는 게 아니, 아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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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절대 우세하게 화력을 총력전을 펼쳐서 그 순간에 다 쏟아부어가지고 총력전으로 가야 된다.
음. 근데 그 대상이 그 상간자예요?
그래, 예, 예.
아니면 그 배우자도인가요?
상간자지. 상간자를 맹폭격해가지고 아예 상간자가 이건 내가 이길 수 없다.
상간자만? 음,
이건 진짜 미친 여자다. 저 여자는.
네네네.
아, 또는 저 미친 놈이다. 저 놈은.
음,
그, 그렇게 해가지고 질려가지고 떨어져 나가게 만들려면 다 해야 되는데 고작 생각하는 게 뭐냐면 가서 경고하고 와.
어, 어. 음, <laughs>
심지어는 만나지도 않아. 그거 안 만나도 좋다 이거. 경고해 그냥. 아, 뭐 한 번만 더 만나면 가만 안 있을 겁니다. 뭐 법적 소송 들어갑니다.
음, 음,
그런 얘기 왜 하냐. 법적 뭐 조치 들어갑니다. 소송 들어갑니다. 그런 얘기를 왜 하냐고.
음, 음,
총력전에서. 총력전은 막 퍼붓는 거예요. 한 방에 이기지 않으면 타이밍 놓치면 끝나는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요렇게 하면은 얘가 겁을 먹고 떨어져 나가겠지?
음. 예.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거 이상으로 해야 되는 거죠.
하는 거 이상 세 배를 생각. 그 이상의 세 배, 내가 생각하는 거에 세 배를 생각하시라고.
예. 세 배. <laughs> 내가 생각한 거 세 배.
요 정도 하면 끝나겠지. 끝날 사이가 아니에요. 그 봤잖아. 그 증거 봤잖아요.
그렇죠.
그 둘의 그, 그 절절한 그 표현들을 자기야, 여보야, 쪽쪽 하트 난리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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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지어는 상간녀 중에는 뭐 며칠 전에도 그 사진, 자꾸 사진을 갖고 와. 나 이거 눈, 계속 눈 베리고 있어요.
어.
<laughs> 십삼 년 동안 눈 베리고 있는데.
너무 센 사진을 많이 보셔가지고.
어, 막 진짜 성관계 하는 거, 지 성기 사진은 여잔데, 여잔데 자, 자기 성기 사진 찍어보내고 가슴 뭐 그것도 확대 수술한 것 같아.
왜, 왜 그래 그렇게 사진을 많이 남길까요? 정말. 음.
그거 찍어보내고, 아우, 그 뭐냐고. 그렇게 깊은 사이가 어떻게 끝납니까? 절대 끝날 일 없습니다.
음. 음, 음, 음.
하물며 상간자를 쳐도 끝날까 말까 하는 판국에 왜 남편 붙잡고 왜 내 아내 붙잡고 실갱이 하냐고.
음, 음, 음,
바람핀 배우자는 이미 전두엽이 마비돼가지고 이미 어떤 설득 호소 통하지 않아요. 눈물 통하지 않아요.
음, 음.
그렇다는 총력전.
그 상간자들은 보통 약간 미래를 생각하면서 사는 그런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니까 뭐 회사에 알리면 다 회사 알려서 얘가 망신을 당할 거니까 이러면은 그만두겠지?
음, 음. 예. 예.
라고 이제 아내분은 생각하지만 상간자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안 되는 경우 없이.
그냥 당장 내 눈앞에 닥친 감정, 쾌락 이런 거에 조금 더 중시, 중, 이런 걸 더 중요시하고 뭐 앞으로 내가 어떤 불이익이 될 거니까 이제 말아야겠다 이런 약간 그 정상적인 생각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없어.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네.
남편이 전두엽이 마비됐듯이 상간녀도 전두엽이 같이 마비된 거예요. 서로 좋아서 그런 거라고.
그렇죠. 음,
남편도 당장의 계획도 없고 미래도 없고 현재 그 쾌락에 급급하듯이 상간녀도 마찬가지라고.
음,
마찬가지 개념이기 때문에 상간녀한테도 어지간한 경고 통하지 않는다. 물론 겁먹는 건 맞아요.
그렇죠.
그 순간에 겁은 먹더라고. 아, 우리 남편한테 알릴까 봐, 애들한테 알려질까 봐, 뭐 직장에 알려질까 봐.
네. 음, 음,
겁은 먹는데 그 겁조차도 곧 무너질 겁이다.
그렇죠.
남편이 손만 내밀면 상간자는 또 남편 말을 절대적으로 믿게 돼 있어.
음, 음, 음,
서로, 서로 미쳐있기 때문에. 서로 상대방이 하는, 자기야 걱정하지 마. 그런 일 안 벌어져.
음.
아이, 내 와이프, 아이, 그럴 만한 위인도 못 돼. 이 사람이 얼마나 순한 사람인데 절대 안 그래.
어,
그리고 내가 알아서 할게. 소송? 웃기지 마. 소송 못 걸어. 근데 소송을 막, 막, 막상 걸었어.
어,
걸었어? 어, 내가 취하시킬게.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어,
자꾸 이 상대방, 자기네들끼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절대자야. 자기네들끼리는. 사이비 종교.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남편한테 사이비 종교 교주는 상간녀고 상간녀한테 사이비 종교 교주는 남편이야.
음, 음, 서로 서로가 교주이자 신도로.
서로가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
예.
그래서
근데 왜 상간자한테만 공격을 하고 배우자에게는 공격을 안 하는 거예요?
음, 배우자한테 공격하는 순간 배우자는 절대 정리하지 않기 때문에 상간자를 더 꽁꽁 숨겨두고 뒤로 말 맞추고 더 바람을 몰래 이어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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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위장을 하기 때문에 아내는 속, 속는다. 아내나 남편이 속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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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일단 들켰기 때문에 또 집에 일찍 일찍 들어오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뒤를 캐보면 여전히 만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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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간자가 떨어져 나가야지 돌아오는 거지, 아내나 남편이 이미 깊어진 상태에서 아내나 남편이 마음 잡고 돌아오는 경우는 지난 십삼 년 동안 거의 없었다.
음. 어,
왜냐면 이 사람은 자기조절 능력이 없는 사람이니까. 이미 중독자의 반열에 들어있는 사람이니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총력전의 세 가지는 심리전, 물리전, 소송전 세 가지를 동시에 병행해야 된다.
음. 심리전, 물리전, 소송전.
물리전, 소송전.
네.
소송전은 상간녀 소송이고 딱 그거 하나입니다.
네.
이혼 소송 같이 거는 거 아니야.
네.
그죠?
음, 그렇죠.
뭐 변호사님, 이제 조변님도 계시지만 변호사 입장에서야 여러 개 소송 걸어주면 좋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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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조변님도 우리의 이 철학을 알기 때문에 또 가정회복의 컨셉이기 때문에 상간녀 소송, 상간남 소송 이것만 전문으로 하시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맞아요.
아주 예외인 경우에 한해서만 이혼 소송을 하시죠.
음, 네.
그죠?
그러니까 이혼 소송을 지금 꼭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좀 시기를 상간소송 끝난 다음에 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음, 음, 예. 그렇죠. 다 이겨놓고 그때 가서도 안, 이왕이면 하지 않는 게 좋고 <laughs> 협의로 가는 게 어, 압박해서 협.
네. 네. 안 하는 게 좋고. 아, 그렇죠. 회복이 우리 목적이니까.
근데 이제 정 나는 진짜 꼴 보기 싫고 진짜 못 살겠다면 그때 가서 하는 건데 그것도 나중에 둘 갈라놓고 내가 원할 때 원하는 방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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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소송전은 그렇게 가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음,
심리전, 물리전은 장기적으로 계속 가면 되는 건데, 그리고 심리전, 물리전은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내가 해야 되는, 내가 직접 떨쳐서 하는 건데 소송전은 내가 안 해도 돼.
음, 음, 음.
용병이야. <laughs> 변호사라고 하는 우수한 용병이 있어.
어, <laughs> 네.
저기 프랑스 같은 경우도 용병군들이 많아요. 저기 아프리카에서 그 아주 그 날쌔고 아주 그냥 이 전투력 좋은 용병들 많이 수입해가지고 프랑스는 용병들이 많이 차지한다 그러더라고.
네. 네.
그리고 여기 저기 무슨 옛날에 무슨 저기 전쟁 벌일 때, 중동 전쟁 벌일 때도 뭐 요즘도 그렇지만 미군이 다 미군만 있자 용병들이 있다고 또 아주 이게 아주 정말 그 현지에 뛰어난 이게, 이게 적응된, 이를테면은 좀 표현이 그렇긴 하지만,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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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변호사라고 하는 용병이 그 싸움을 대신해 주니까.
<laughs> 그렇죠.
그치?
네.
아주 그쪽에 특성화되고 전문화된 분이 대신해 주니까 그냥 그거 맡기면 돼. 근데 왜 그걸 망설일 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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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상간소송 걸고 시작하시라는 얘기예요. 용병부터 투입하고 소장 날려놓고 그 다음에 경고하는 거랑, 일단 경고하고 좀 상황 보다가 소송하고 이렇게 하면 늘어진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아내분들은 내가 이것저것 다 해보고 안 됐, 안 되면 소, 그때 소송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게 아니라 거꾸로 오히려 소송을 일단 걸어놓고 그 다음에 내가 이것저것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거 그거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걸어놓고 하는 거죠. 그 전에. 어, 그렇죠. 그 전에 찾아가서 엄포놓고 박살내고 왔어.
네, 네, 음, 음,
얘가 쫄았어. 며칠 동안 안 만나겠지. 주춤 좀. 하지만 일주일 내로 다시 붙어요. 대부분이.
음,
그때 붙을랑말락 할 때 소장이 날아가게끔 설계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치밀하게 타이밍이. 제가 오랫동안 해보면 그 타이밍이 가장 좋더라고. 그리고 소장 날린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경고하면 그때 먹힌단 말이에요.
네,
너 요걸로 끝이 아니다.
네, 네,
요 다음 단계는 이거 이거 내가 한다. 빨리 정리해라.
네, 음,
그러니까 소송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폭격기 같은 역할. 폭격을 맹폭격을 퍼붓고 나서 그 다음에 지상군이 들어가서 싸움을 다 이겨놓듯이 그걸로 일단 폭격부터 해놓으면 상대방이 겁을 먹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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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로만 하면 우습게 본다. 바람이라는 게 원래 근본적으로 우습게 보고 시작하는 거예요.
네.
아내나 남편을 그 상간자가 굉장히 물러보고 우습게 보고 있다고.
그렇죠. 네. 저도 이게 배우자의 균형이 무너진 상태에서 외도 같은 게 시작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심리전, 물리전, 소송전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 순서를 두지 마시라.
음, 그렇죠.
순서 두는 순간 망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바람 못 잡는다. 너...
그리고 또 소송을 처음에 시작하면 우리가 뭐 소장 작성하는데 필요한 시간도 있고 증거자료도 분석하고 또 여자 그 인적사항을 조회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통신사에서 사실조회해서 주민번호랑 주소랑 다 파악하고 그 주소로 주민등록 초본까지 발급을 해서 이 여자가 어디 사는지 이런 것들 다 확인하는데 그 시간이 이제 확인하고 여자한테 송달하는 데까지 한 한 달 정도가 걸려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한 달이 이제 좀 늘어지지 않게 하려면 소송을 일단 해서 그런 작업들 먼저 해놓고 여자한테 도착하기 한 삼, 사 일 전에 찾아가서 이렇게 경고하고 뭐 하실 거 하시고 그 다음에 소장이 딱 도착하도록 이렇게 하면 아, 이 배우자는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니구나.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게 하면 돼. 예, 예. 그렇죠.
네, 그런 것들 좀 더 많이 느끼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사전 정보가 좀 별로 없어.
음,
전화번호만, 특히 전화번호만 알 경우. 이런 경우도 소송을 전화번호만 가지고 걸면 집 주소도 다 나오잖아요.
네, 네,
사실조회 통해 가지고 인적사항 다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도 이게 정보를 습득하는 측면에서도 필요하고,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분명히 엑스엑스 호텔에 매달 며칠 몇 시에 갔어.
네, 네.
이건 있어. 카드 긁은 것도 있고 맥스 있어. 근데 사진이 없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증거보전 신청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그죠? 증거보전.
음,
그러니까 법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법으로 하라.
네, 네, 네.
용병군을 써라.
음, <laughs>
어? 용병 한 사람당 얼마나 비싼데 한 수억씩 할걸요?
어, <laughs>
몇백만 원 안 합니다. 저렴한 용병이에요. <laughs> 저렴.
저렴한
어, 그리 비싸지도 않아. 어? 몇백만 원 안 되는 걸로 상간녀를 아예 아작내고, 어?
음,
상간녀한테 어지간한 증거로 하면 천오백에서 이천오백 판결도 나오고, 무엇보다도 판결이 중요한 게 아니라 판결문이 나오면 판결문을 내가 쥐고 있다가 언제든지 나중에 그 몇 가지 죄 안 되는 거 있잖아.
네. 네. 음, 음, 음.
그 막 알리면 안 되고 그 몇 가지가 있습니까?
음, 네.
그거.
그 일단은 이제 상간 행위를 좀 방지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알리는 것은 명예훼손에 해당하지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가족, 어, 미혼인, 미혼인 경우에는 직계가족까지 해당될 수 있고, 기혼인 경우에는 배우자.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포함될 수 있고요.
그렇죠. 음. 네.
자녀한테 하는 거는 명예훼손에 해당될 여지도 있어 보이긴 해요. 네, 일단 그렇고, 그다음에 직장에서 네네.
음. 네. 직장도 뭐 감사실 인사팀 이런 데 괜찮지.
그 막 직장 로비에서 막 이렇게 소리치고 하는 거는 안 될 것 같고, 어, 그 여자의 행위를 좀 문제 삼을 수 있는 인사팀이나 인- 어, 감사실 아니면 직속 상관 이렇게 해서 일 대일로 찾아가서 이 여자가 이런 부정행위를 하고 있으니까 이걸 중단시켜달라라고 말하는 거는 명예훼손에 해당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큰 회사. 어, 그건 안 되지. 네. 네. 감사실. 아니, 직속 상관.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거, 이건 어때요? 상간녀가 미용실을 해. 최근에 사례야. 미용실 하는데 제가 그랬어.
네, 네, 네.
어, 소송 건 다음에 니들 그래도 안 끝나면 너 네 미용실 앞에서 일 인 피켓 시위 들어간다고. <laughs> 이런 걸 그랬거든.
아, 명예훼손에 해당하기는 하죠.
그거 어때? 어떻습니까?
일 인 시위는.
일 인 시위.
네.
근데 일 인 시위 많이 하잖아. 보면 이렇게 길거리도 보면 일 인 시위 하는 사람 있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이제 불특정 다수가 이제 볼 수 있으니까 거기 일 인 피켓에 이제 상관은 이름도 있고 무슨 행위를 했는지도 있으면 그리고 그 미용실을 운영하는 사람이 하는 거면 명예훼손에 해당하긴 해요.
응. 볼 수 있어도. 응. 어, 예. 누가 봐도 명백하게 요 미용실 주인이다. 요게 김엑스엑스라고 했는데도 요 미용실 앞에서 하니까.
그렇죠. 예. 이 사람이 이런 행위를 했구나. <laughs> 왜 거기 앞에서 하고 있을까?
근데 거기가 굉장히 큰 무슨 회사야.
응.
삼성 뭐, 어, 삼성전자 사옥 앞에서 뭐 특정 누구를 향해서 하는 거 뭐 엑스엑스 거놓고 하는 건 이거 특정이 안 되네.
네. 아,
그죠?
당사자가 특정되면 명예훼손에 해당할 수 있어요.
이곳에 불륜 남녀가 어, 어, 근무하는 것입니다.
있다. <laughs> 어.
뭐 초일류 기업 삼성에서 이게 웬 말인가? 불륜 남녀 김 엑스 김땡호 뭐 이땡순 각성하라 이렇게 가는 거는 명예훼손 안 되겠네. 그죠?
아, 김, 김, 한자만 가린 거요?
그거지.
그 약간 애매한데요?
한자문 거기 직원이 많아.
누군지 알 수 있을까?
거기 한 삼천 명이 돼. 그, 그 본사 건물에.
그럼 당사자 특정이 안 되지 않을까요? 네, 한자만 가리면?
그러니까 그런 거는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회사가 큰 경우에.
네, 큰 경우에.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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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그 가족들한테 알리는 건 괜찮고 뭐 부모 형제나 뭐 이런 사람들 또는 내 배우자, 그 상간자 배우자한테 알리는 건 명예훼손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도 인사팀, 감사실, 또 작은 회사 같은 경우는 사장 또는 뭐 직속 상간 괜찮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알릴 때 내가 이 사람을 엿먹이겠다.
알리시라고.
이게 <laughs> 그런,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어, 이 사람의 행동을 제지해달라.
네. 아, 속으로 욕먹이는 거지. <laughs> 어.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어, 제재해달라.
네, 이런 목적으로 하시는, 네, 포장을 <laughs> 하시는 거예요.
아, 포장을 해야, 포장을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이게 총력전, 총력전이 굉장히 중요하다. 맹폭격만이 바람을 잡을 수 있다. 예, 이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쭉 이야기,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자, 우리 저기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거기 들어오시면 많은 글들, 제가 쓴 대처법 글도 있고 또 많은 이 게시글들도 있으니까 거기서 사연도 나누고 댓글도 다시고 또 활동을 예, 하시면 굉장히 많이 지금 바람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아주 알찬 정보 가지고 만나 뵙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 안녕.
안녕.